God is not unjust. God is not unjust. He will not forget your work and the love you have shown him. He will not forget your work and the love you have shown him. As you have helped his people and continue to help them. As you have helped his people and continue to help them. 자, today's word. 들어가 보겠습니다. 들어가기 전에 뭐라 The Lord's Prayer. 암송하고 들어가 봅시다. Ready? 갑니다. Our Father in heaven, hallowed be your name. Your kingdom come. Your will be done on earth as it is in heaven. Give us today our daily bread. And forgive us our debts as we also have forgiven our debtors. And lead us not into temptation, but deliver us from the evil one. For yours is the kingdom, and the power, and the glory forever. Amen. 좋습니다. 자, 그러면요. 오늘의 말씀 들어가 보겠습니다. Today's word. 오늘의 말씀. 자, 그렇죠? Hebrews, Hebrews. 6장 10절에 나오는 말씀이죠. 자, God is not unjust. 이렇게 출발합니다. 자, 들어가기 전에. 어휘부터 들어갑시다 어휘 unjust just just가 공평한인데 unjust 부당한 불공평한 unjust unjust continue 다음에 to 더하기 동사가 오면 계속해서 이 동작을 하는 겁니다 그렇죠? 계속해서 기도하다 continue to pray 계속해서 공부하다 continue to study 계속해서 tv를 보다 continue to watch tv 이러면 되는 겁니다 오케이 됐습니까 자, 들어가 보겠습니다 God is not unjust. 하나님께서는 불공평한 분이 아니다 이거죠. God is not unjust. He will not forget your work. 그는 그분께서는 너의 일을 당신의 일을 잊지 않을 것이다. 이거죠 Will not forget. Will 브러스 동사원형. 뭐뭐 뭐할 것이다. Will 브러스 동사원형. 그렇죠. Will 나십니다. 뭐뭐 하지 않을 거야. 그렇죠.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일을 갖다가 잊지 않을 겁니다. 그리고 그 사랑도 잊지 않을 겁니다. 어떤 사랑인데? 바로 요런 사랑이지요. 당신이 그에게 보여주어 왔던 사랑이죠. 헤브 플러스 과거분사를 쓰고 있습니다. 헤브 플러스 과거분사는 뭐냐면 이거예요. Now. 지금을 기준으로 해서 여태까지 쭉 걸쳐온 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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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음, 요거. 그래서 너가 나에게 보여주었던, 음, 여기까지 쭉 보여주었던 그 사랑을 잊지 않을 거다 이거죠 왜? 너가 as 가 있습니다. as 주어동사 있죠. as 주어동사 면은 여섯 가지 뜻이 있어요. 대개. 음? 뭐뭐 할때뭐 하면서 뭐 하기 때문에 뭐 하듯이 뭐뭐 하는 대로 뭐뭐 이지만 뭐 함에 따라 이런 식으로 해석하거든요. 그래서 당신이 그의 백성을 도와주었어. have p r 피 s p e 를또 썼죠. 그리고 continue to help 계속해서 그들을 도와주고 있기 때문에 너가 바로 하나님께 보여줬던 그 사랑을 하나님께서는 절대 잊지 않을 것이다 이거죠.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God is not unjust. 하나님께서는 불공평한 분이 아니다, 부당한 분이 아니다 이거죠. 응? He will not forget your work. 그분께서는 당신이 한 일을 갖다가 까먹지 않을 거야. 그리고 the love 그 사랑도 잊지 않을 거야. 어떤 사랑인데? 너가 당신이 바로 그에게 보여줬던 사랑 이거 알아두세요 이거 앞에 명사가 나오잖아요 이거 진짜 유용하게 써먹을 수 있어요 대화할 때도 그렇고 책을 읽을 때도 그렇고 명사 딱 나오고 나서 여기에 주어동사 나오는데 목적어가 안 보여 그러면 이거 100% 얘는 얘를 거들려고 달라붙었어요 이렇게 거들려고 정말 쉬운 건 볼까요? 자 보세요. 여기가 Jesus Christ 같습니다. 예수님 있어요. 예수님, 예수, 예수 이름으로 그죠? 나 뭐죠? 그렇죠? 나가는 거죠. 오케이 여기에 어, 내가 사랑한다. 한번 써보세요. 여기다 I love. 하면 내가 사랑해. 뭘 사랑해? 목적 없잖아. 아하, 예수 무슨 예수인데? I love. 내가 사랑하는 예수님, Jesus Christ. I love. 이렇게 되는 거죠. God. 자, God 있습니다. God. 그죠? 너가 praise. 그죠? praise 찬양하고 칭찬합니다. 그죠? 너가 찬양하는 하나님. 하나님. God 있는데 어떤 God이야? You praise. 너가 praise하는 하나님. 그죠 너무 쉽습니다. 음? 커피가 있는데 어떤 커피야? 네가 마셨던 커피 하까요 Coffee you drank. 간단합니다. 이 보세요. 어, 선생님, 목주고 여기 있는데요? 아니야. 쇼에서 누구누구에게 뭐머슬이었어요 멈머슬 뭐뭇을 보여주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얘는 얘를 거들려고 달라붙었다. 자, 갑니다. 한번 더. 마지막으로. God is not unjust. 하나님께서는 부당한 분이 아니십니다. He will not forget your work. 그분께서는 당신의 일을 잊지 않을 거야. 그리고 and the love. 그 사랑도 잊지 않을 거야. 어떤 사랑인데? You have shown him. 너가 당신이 그에게 보여줬던 사랑 잊지 않을 거야. 왜? 너가 have helped his people. 너가 그의 백성을 도와주어 왔고 and continue to help them. 그들을 계속해서 돕고 있고 하기 때문에 너가 그에게 보여줬던 그 사랑을 하나님께서는 절대 잊지 않을 거다 이거지요. 그죠? 오케이. 우리 믿는 분들 주변에 얼마나 많은 하나님의 백성이 있습니까? 그죠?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굉장히 힘든 때입니다. 십시일반, 자 모아서 도와드려야 됩니다. 그분들을 도와드려야 돼요. 그분들을 도와드리면 더큰 은혜와 복이 나에게 돌아오는 것입니다. 그걸 바라고 도와드리는 게 아니라 그냥 도와주는 겁니다. 그냥 그것을 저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서는 지켜보고 계시다 이거죠. 음? 아마 하나님의 입꼬리가 씩 올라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분께서는 절대 안 j u s 한 분이 아니라는 겁니다. 틀림없이 좋은 일이 은혜로운 일이 여러분 모두에게 일어나리라고 저는 믿습니다. 예수 이름으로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여기까지가 제 조촐한 그런 설명이었습니다. 계속해서 원어민 음성 들어 보시죠. Ready? Go. God is not unjust. God is not unjust. He will not forget your work and the love you have shown him. He will not forget your work and the love you have shown him. As you have helped his people and continue to help them. As you have helped his people and continue to help them. God is not unjust. He will not forget your work and the love you have shown him as you have helped his people and continue to help them. God is not unjust. He will not forget your work and the love you have shown him as you have helped his people and continue to help them. God is not unjust. He will not forget your work and the love you have shown him as you have helped his people and continue to help them.